빰빰빰빰빰빰.
줄무늬.
오케이.
야, 너는 진짜 얘 너무하다 진짜.
깜식이가 넘어갈게요.
아니, 어그로를 여기 한 명인데 날 보는 건 좀 오버 아니야?
홀리팟 분들 넘어오세요.
범인이 보네요.
바드 파티가 여기. 이 패턴 끝나고 넘어가시면 될 듯.
자,
와.
저는 안전하게 안전하게.
조심하세요.
넘어오셔야 돼요.
어우, 야, 아파 이놈아.
반딧불 알죠? 반딧불. 바닥 터져요, 조심.
불이에요.
대상자. 오케이.
나왔고.
바로 뜬 사람 왼쪽 막아주시고. 무력화 바로.
오케이. 또 다른 분들 무력.
이거.
무력 빠르게.
야!
오케이, 나이스.
네.
최대한 파티끼리 있으면 좋아요. 내가 막 글로 갈게. 조심. 빔. 와.
이거 니나브, 아, 이거 그냥 이난나 한번 쓸게요.
네.
네.
붙어!
중첩이라. 오세요. 괜찮아요? 아, 그 절국 가셔서 괜찮아요? 또 그냥 그 빡딜 넣으시면 됩니다.
누나가 해주겠지?
이난나 믿고. 우리 누나 누님 믿으시고 빡딜 들어가세요.
누나 힐 줘. 안쪽. 피하고.
자, 나가시고 기둥 쪽에 까시면 돼요.
네, 외곽으로.
나이스. 한 번 더.
큐브 터지는 거.
한 번 더.
네.
아우, 아파. 자, 피하시고. 오케이, 좋아요.
바로.
어그로, 네, 멀리 걸러주고.
빨리. 나이스. 한 번 더 큐브.
아, 잠깐만. 어우, 야, 나 너무 아프다.
와, 씨.
면역. 헤헤.
아우, 야, 감사합니다.
나! 살아야 돼요.
데미지가 안 들어간대?
이거 변신할 때 댕감이더라고.
집중.
이거 미폭.
미포.
페이크 조심.
아이야, 맞아.
야. 아, 힐 감사합니다.
이건 두 번, 세 번이네. 할 수 있어.
아.
나이스.
아, 저쪽은 좀 잠식을 나한테 주면 어떡하십니까? 이렇게.
야!
여러분 버프 드세요. 버프 드세요. 버프를 저 사도에게 넘길 수 없습니다.
오케이, 야무지게.
빰빰빰빰.
여기. 여기. 95줄에 무력 1분 동안.
아!
야무지게 묵어야지.
오른쪽. 오른쪽.
여긴가 그대로?
왼쪽.
오, 굿.
오케이. 자리가 왜 이렇게 안 보여?
아유, 하나 매겼다.
아, 오지마.
나. 다섯 줄 뒤 무력하기. 자리.
확인.
오케이, 됐어요. 우리 무력.
확인.
뭐야.
안전하게. 트럭 관리해주시고.
피해. 피해주고. 무력 넣어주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집중해주세요.
오케이. 끝나고 버프 들어갑니다.
자, 자리 가운데 잘 피해주시고요. 오케이, 무력 끝났고 이제 딜 들어갑니다.
넣어놨어요. 다음 기믹 야무지게 파괴하면 됩니다.
네, 아직 지금 변신 안
몇 줄 때 60 몇 줄.
네.
했으니까 기다리시면 되고요. 자, 나옵니다. 어디 보자. 색깔이
어우, 씨.
뭐야? 파랑이네요? 파랑이 전우조예요?
파랑 전우조고 지금 각 파티 전우조 찾아가세요. 지금 일단은 찾아갑시다. 워로드님 제가 가 있을게요.
바드님 제가 찾아갈게요.
네.
지금 각 파티 좀 포지션 나눠져 있으세요. 두 분, 두 분, 두 분씩 자리 잡아 놓으세요. 이보다는 그게 더 중요하니까 그거 해주시고 지금 가운데다 인나놨습니다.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중첩 좀 줄여놓으시고
붙어서 자리 잡아요, 일단.
네, 저희 갈게요.
자리부터 일단 잡아 놓으세요.
아.
네.
지금
이거 깔고 올게요, 이거는.
어차. 아이고, 잘못 갔다.
각 파티별로 왼쪽에 있는 거 하시면 돼요.
쏘리.
무력하는 거니까 신경 잘 써주시고요.
옆 파티랑 너무 붙지 마요. 딱 십자로 야무지게.
오케이.
저희 여기.
무력 스킬 하나씩 남겨두세요. 지금 무력 스킬 여차하면 쓸 수 있도록 그 스킬 하나 정도 남겨두셔야 됩니다.
바드님 저희는 여기 할게요. 위치 다들 잡으시고.
깜식아 너네 조금 왼쪽에 해야 돼.
아.
곧 나옵니다.
곧 나와요. 네.
준비하세요.
아. 각자 기둥 쪽으로 자리 잡아. 확실하게.
기둥에 나오는 것 같아요, 아까.
아.
자, 여기 할게요.
줄무늬로 바뀌었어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줄무늬 반딧불이에요.
바드님 거기 계시고, 바드님 거기
반딧불.
바드 파티 여기, 바드 파티 여기.
계시고, 홀리 넘어갑니다.
오케이, 지금 핑 찍은 쪽에 바드 파티 갈게요.
네, 바드 파티 여기.
다른 파티는 넘어가시고요.
넘어오세요. 홀리팟. 버서커님 넘어오세요.
나올 거예요, 이제.
어떡하니 저쪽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어우, 야하. 나는 왜 잠시가 이렇게 30초이냐.
나와요, 이제.
누나가 안 끊었나?
이거만 하면 돼.
오케이.
왼쪽 거 막아요, 왼쪽 거.
또 여기 가운데
아이고. 좀 거리 벌리고.
오케이. 무력 확실히, 무력 확실히.
무력해주고 무력 아끼지 말고 빡빡하게.
나이스.
오케이, 좋아.
네.
죽지 마요. 마지막에 무력 더 해야 돼서 살아있어야 돼요, 다. 여기 안전.
확인.
자, 바깥 터지고. 자, 안쪽 터지고 나갈게요.
밖으로 나가고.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바닥 터지는 거.
이거 번개 떨어져요. 네.
바닥 잘 조심하세요.
여기 각성기 쓸게요. 마지막 무력 패턴 나옵니다.
터지는 거 조심하시고.
조심. 크게 터질 것 같은데? 모서리에.
자, 모서리, 모서리. 오케이. 이게 41줄. 여기 니나브 쓸까 이난나 쓸까? 얘기 없으면은 제가,
생존만 되면, 예. 생존만 되면 되니까 이난 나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저 친구 심스택이라 깎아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인.
오.
이거 지나가는 자리 있어요. 일단 지나가세요. 딜보다는 딜 안 해도 괜찮으니까.
오. 오.
곧 이난나 써드릴 거예요.
오. 야, 딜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겠다, 야.
곧 나와요.
자, 구슬 먹어주시고요. 먹어주세요. 구슬. 구슬은 일단 먹어주십시오.
이거 위치.
자, 이난나 들어갑니다. 보스한테 붙어 계세요.
위대한 선조의 힘.
바깥쪽 터지고 중간 터지고.
물약 다 썼어요. <laughs>
나와요.
오케이, 중첩 다 풀고. 중첩 먹지 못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깔끔하다.
조심.
지금부터 폭주합니다. 얘 난리 칠 거니까 빡딜 할게요.
이거 끝나고
지금부터. 아, 시정이 있어요.
조심 바닥.
여러분들한테는 시정이 있습니다. 시정 잘 써주세요.
자, 무력 준비.
네.
확인.
패턴 좀 무서운 거 많이 나와요. 반응하세요. 시정 있습니다.
잘 피해주시고.
왜 이렇게 피하면 되지? 너무 쉽군.
화병 하나씩 지금 던질게요. 이것도 무력 있으니까.
좀 빡세게 해야 돼요, 무력.
네, 무력 빡세게.
물약 아끼지 마시고.
다리.
생존만 하면 깨요. 이걸 못 피하시겠으면은 시정 쓰시면 됩니다.
한쪽만 안전, 여기. 좀 신경 써야 돼요. 좀 빡빡해.
빡빡 하나씩 더.
자, 무력 좀 빡시게 여러분.
10초 남았어요. 빠르게.
화폭 던져놓고 시간 없어요. 지금 그냥 빡딜해요. 이거 무력은 해야 돼.
와.
무력 제발.
2초, 1초 가능할 듯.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안전하게 밀어요.
어우, 진짜 빡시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천천히 빠르게 때릴게요.
천천히 빠르게 아주 좋고. 피해줘요. 이야, <laughs> 매력 터진데. 이거 어려우면 시정 쓰세요.
어려운 적이 없어.
이번 난 시정스를 한다. 아유, 모르겠다. 잠깐 쉬자.
딜리버리.
예, 끝났다.
마무리!
나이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laughs> 이거 진짜.
어.
끊게.
그럼 깨!
Yes.
악몽은 파멸하여 너의 두려움을 삼킬 뿐이다. 머지않았다. 태초의 악몽이 눈을 뜨면 몽환의 아스텔지어가 세상을 삼킬 것이다.